근데 지금 나이가 어떻게 된 거지 그럼?
저요? 제가 몇 살 같아요? 몇 살 같아요, 저?
넷?
넷?
다섯?
다섯? 스물둘입니다.
그 질문을 하기엔 너무 어려워.
둘이에요?
음.
어.
그런 질문 나, 내가 하는 거야.
아니, 언니 왜 그러냐면 저를
<laughs>
내가 하는 거야.
너무 생각보다 높게 봐가지고.
사람들이?
네.
왜냐면 너가 너무 일찍.
어, 데뷔를 일찍 해서. 근데 뭐 모델이 동안인 게 그렇게 좋은 점인 것 같지는 않은데 제가 좋아하는 모델들은 보면
응, 어떤 모델 좋아하세요?
어...
어, 이렇게 생각을 한다고?
저는
여기 모델 세 명이나 있는데. <laughs>
생각을 많이 하시네요.
<laughs> 아니 왜?
그냥 제외하고.
어 아니 뭐 이분들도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 베스트 쓰리 안에 안 들 거 아니야.
아, 여기 안 되겠네. <laughs> 심지가 너무 있어.
<laughs> 저는 모든 문화를 다 옛날 거를 좋아해가지고 내 인생 최고의 모델은 클로에 셰빈이었어요.
음.
어, 아니,
아, 음.
예, 예. 뭐
한국에서는
한국에서는
<laughs>
너무 멀리 아예 그냥
도저히 찾을 수가 없어요? 내 눈, 눈높이에는 도저히 차는 모델이 없어요?
벽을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아니 저는 당황스럽다.
거기까지 가시면 제가 저희가 당황해서 모델
어, 패션쇼도 많이 와보셨는데 패션쇼 와보신 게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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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로에 세비니만한 모델이 없어.
<laughs> 아, 아, <laughs> 아무도 따라올 수가 없어.
어, 아무도 못해.
씁쓸하네.
아니, 아니, 세 분 다 멋있죠. 멋있는데 클로에 셰빈 에휴, 앞에 있다고 칭찬해주는 그런 방송 지났잖아요.
그렇게 무마하려고 하지 마세요. 좀 해주세요.
아, 저희는 그런데 저희는
바래요,
저희는 칭찬이
그런데.
바래요.
고파요.
어.
<laughs> 칭찬이 고파서 왔어요.
어. 아니, 세 분, 저는 원래 진짜 근데 좋아했어요.
네? 이제 와서?
아니, 진짜로. 아니, 정말로.
<laughs> 이제 와서?
나 얘기하려 그랬어요.
아, 진짜요?
이따 토크 때 좀 아껴둘라 그랬는데 도슈코라는 프로그램 있잖아요.
네.
시즌 원 빼고는 하나도 안 빼놓고 다 봤어요.
아, 진짜요?
어, 진짜요?
네.
오.
그 중에 최애는?
죄송. 죄송.
여기 김진경.
아니, 아니 지금 여기 에스엠이 세 명이 있는데 지금.
여기 지금 세 명이 있는데. 너무너무 솔직하신 분이다.
아니, 여기 앞에 지금 지금 칭찬 바란다고 했잖아요, 칭찬.
<laughs>
지금
어? 너무 좋아. 여기 너무 좋아.
아니, 그것도 이번에는 아니, 저 아까는 이렇게 약간 고민이라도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 고민도 없었어.
너무 솔직한 방송이야. 어, <laughs> 어, 고민도 없이, 고민도 없이 바로 최소라.
죄송해요.
아니 왜냐면 저는 오리엔탈이 아주 강한 얼굴을 되게 좋아해요.
어, 세고, 네.
네, 세고
음, 모델
누가 봐도 모델.
모델.
같은.
왜냐면 나랑 일하는 업계 사람들이랑 결이 비슷한 사람보다는 가지고
어, 네네. 어.
다른 거에서 더 매력을 많이 느끼시는군요.
네, 뭐 도슈코 얘기를 하자면 그런데 난 되게 좋게 봤었어요.
네.
연습생 중에 진경 씨 같은 결의 친구들이 몇 명 있거든요.
아, 그래요?
음.
나는 누구 여긴 어디? 이런. <laughs> 근데 그땐 좀 어리둥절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 네, 그쵸.
나이도 어렸고.
그때는 남자 어른이랑 말을 못했어요. 그래서 여자 피디님이랑 인터뷰하고
어.
아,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이랬었어요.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남자 어른이랑 내가 지금 대화를 하고 있다는 게.
어.
아니 근데 어떻게 나가게 됐는데요, 그거를?
그냥 정말 충동적이게 나갔어요. 어, 나가볼까? 그래서 나가는데 이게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계속 운이 좋게 끝까지 가게 됐죠.
어, 준우승이잖아요, 준우승.
네, 설언니한테 밀렸죠.
아.
아, 또 마침, 마침
아, 같은 시즌이구나.
같은 시즌에.
또.
아니 그래도 나중에 방송 이렇게 몇 번 하더니 좀 갑자기 저도 승부욕 이러, 있어요 이러면서 링 위에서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하던데
네.
음, 진짜
네, 아 저도 원래
갑자기? 네.
보셨다, 진짜.
어리면 이렇게 흡수력이 빠르잖아요.
네.
음.
그래서 이렇게 왜냐면 나중에는 거기가 어쨌든 여자들만 있으니까 되게 다들 예민해지고 또 이겨야 된다는 그런 서바이벌 그런 것 때문에.
음.
음, 예민해지긴 해요.
네.
음.
어쩔 수 없이.
해나 씨도 제일 인상 깊었던 거는 이제 키 작은 모델이라는 타이틀이랑 makeover 금발로 확
아, 맞아요. 음.
음.
네.
했을 때 그때가 제일 인상에 남긴 하는데.
처음에는 사실 좀 그랬죠. 왜냐면 키가 너무 작으니까 쟤는 모델이야, 모델이 아니야, 연예인이야, 뭐가 될 거야. 약간 애매한 이쪽에서도 바- 저를 받아들였을 때 그렇더라고요.
음. 음. 너 몇이지?
네. 제가 육십구.
진짜?
네.
어.
칠십 넘어 보이는데.
음.
모델이 아닌 보통이면 그냥 어, 조금 큰 편이거나 아니면 이 평균 정도 될, 될 텐데.
네. 네, 네, 네. 남자로 치면 백칠십구구나.
에, 한, 아, 그런 어, 그
<laughs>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
정도.
어.
근데 그전엔 더 심했을 것 같아요.
어, 훨씬 심했죠.
왜냐하면 방송 쪽이랑의 교류도 많이 없었던 시절이 있었고
네. 그...
그때는 쇼를 많이 해서.
온전히 그죠. 온전히 사람 이렇게 아웃핏만 보고 모델 막 이런 판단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어쨌거나 점점 점점 이 경계가 없어지면서 연예 쪽에도 많이 활동하는 모델들도 생기고
음.
맞아요.
근데 그 경계가 딱 그때부터 했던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네. 누나는 그 슈퍼모델 선발대회 아니세요?
네, 그 추억의. 거기는 도스코 새로운 세대고 저는 그 옛날 이소라 언니가 일 회였던 그 슈퍼모델 선발대회가 공중파에서 하던 시대였어요, 저는.
<laughs> 어, 그러니까요. 아, 아, 아,
음.
근데 나는 거기 나갈 때까지 부모님한테 얘기를 안 했거든요.
어.
이거 한다고.
아, 아, 나랑 좀 비슷하네.
진짜?
난 막 질렀어요, 그냥 오디션 같은 거.
어.
어, 반대했어요, 부모님이?
나중에 얘기했죠. 안 시켜줄 거라는 걸 좀 알았는지 또
아, 그...
아.
경상도 집안이기도 하고.
아, 아, 맞다.
아, 가태구.
대구!
어, 저도 대구거든요.
예, 아, 대구시구나.
그리고 붙고 말씀하신 거예요?
한 붙고 얘기했죠.
어.
일 차 붙고 얘기했어요.
말씀하셨을 때 뭐라고 하셨어요, 부모님?
엄마 아빠 삼 일 동안 잠을 안 잤어요.
어, 걱정돼가지고.
진짜?
보이콧 한다고.
어.
어머, 어머, 어머.
<laughs> 근데 난 잘 잤거든요.
<laughs> 기분 좋으니까.
<laughs> 그래서 나는 워낙 예, 나 하고 싶은 게 확고했었어가지고 뭐 그러다 보니까 아유 너한테 졌다 이러다 보니까 시켜주게 된 건데.
어. 음. 저는 이제 그냥 대회를 나가니까 아빠 나 티비에 나올 거야 해서 <laughs> 아빠가 그냥 알게 됐고, 그래서 사실은
음.
아빠 나 티비 나올 거야.
어, 티비에 나올
<laughs> 통보 통보.
<laughs>
거야. 어.
<laughs>
근데 이제 대학생 때 한번 경험으로 뭐
음.
아.
이거저거 대회 나가듯이 하겠거니 했는데 저는 그거 딱 하고 나서 바로 그날 저 혼자 그냥 가서 계약을 하고 그리고 바로 막 일을 시작했거든요.
음. 어. 근데 아시죠? 우리 지역이 유난히 이쪽 일에 대해서 자비가 없어요, 좀.
네. 어,
어,
그래요?
진짜.
네.
그래요?
근데 대구 출신 연예인 되게 많지 않아요?
많잖아요.
그러면 다 싸우고 온 거야.
근데 그만큼 센 거야. <laughs> 맞아, 맞아.
아, 다 싸우는 거야?
아, 다 싸우고 온 거예요.
맞아, 맞아.
아.
엄청 보수적이라
네.
아, 진짜요?
가지고.
근데 옛날을 생각해보면 패션 모델이랑 슈퍼모델 그 대회는 같은 결이라고 봤는데 지금은 조금 다른 느낌으로 보잖아요.
네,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봤을 때는.
그 내 느낌에는 약간 대회 이렇게 나가서 본인 커리어에 쌓듯이 그렇게 나가는 느낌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왜냐면 이게
음.
음.
전국적으로 방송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지금의 슈퍼모델 대회는.
네.
그렇죠. 근데 그러니까 어, 모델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런 대회가 자기가 유일하게 잡을 수 있는 끈 이런 거기도
제가
아, 아, 아,
해요, 사실은. 어, 저도 그래서 한 거거든요. 모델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막 포털에 쳐봤어요. 그러면 아카데미 등록을 하셔서 수료를 한 다음에 정식 데뷔를 하셔야 됩니다 이러는데 그 등록금이 저희 대학교 등록금이랑 맞먹었어요.
<laughs> 오, 비싸요.
막
비싸요.
비싸요.
꽤 비싸요.
이삼백 했어요.
아, 그래요?
그 과정이.
꽤 비싸요. 꽤.
그러니까 사실 그런 대회가 모델의 기회가 그냥 그 바닥에 대한 정보가 아예 없는 사람들한테는 진짜 유일한 희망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래도 하나쯤은 사라지지 않고 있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긴 해요.
어, 모델 힘들긴 할 것 같아. 그러니까 나는 어느 정도 우리 회사는 이미지 메이킹을 하거나 마케팅을 할 거를 고민을 해서 나한테 던져준단 말이에요.
저희는 그걸 저희가 스스로 구축을 해야 되니까.
주로 알아서 해야 되는.
네, 맞아요.
셀프 마케팅을 해야 되는 거니까.
네.
그 모델로서 제가 겪었던 스트레스 중에 가장 심한 건 가수나 배우나 뭐 다른 직업은 자기의 실력으로 평가를 받는 거잖아요.
아, 타고난 거에 대해서 평가를 받아.
근데 우리는 타고난 거에 대해서 평가를 받는 게
맞아.
진짜 어쩔 수가 없는 게 너무.
맞아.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태어났는데 그걸 평가를 한다는 게 진짜 너무 가슴 아플 때가 많아요. 힘들 때가.
막 난 그게 어려울 것 같았어. 항상 세련돼야 된다는 게.
아.
음, 맞아. 그것도 너무 스트레스야.
예, 그것도 우리는 스타일리스트도 있고 막 그렇지만 사실 신인 때부터 셀프 마케팅에는 자기 옷도 포함되는 거잖아요.
음, 맞아요. 저
그럼요.
자기 이미지.
맞아요.
옷을 얼마나 많이 사고 또 버리고.
그래.
아니 맨날 막 자기 꾸미고 다녀야 되는데 사실 신인 때는 어떤 직업이든 벌이가 그렇게 좋지는
네.
없잖아요. 네.
않잖아요.
그래도 저희 직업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이해도가 있으신 분은 처음 만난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어, 모델 외 직업에서.
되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원래 모델 하는 분들을 되게 좋아해요.
네.
근데 알게 모르게 그쪽 세계에 대한 막 동경 같은 게 좀 있어가지고,
음.
패션에 관심 많으시고 그러니까.
예, 특히나 그러니까 아, 가만히 서 있어도 저렇게 다리가 길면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
어. 네.
허리를 꺾고 안 다니면 되는데.
아, <laughs> 진짜.